자, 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1학년 제자님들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품 우리가 이제 90쪽 90쪽 제자님이 책을 두고 갔네요. 이따가 이 문자를 드려야겠네요. 자, 영상 촬영 끝나고 바로 이제 제자님한테 이제 아니, 책이 두 개 있어서 우리 제자님 책을 두고 갔나 봅니다. 그래서 질문하다가 책을 들고 가셨나 봐요. 자, 90쪽 오른쪽 이제 개념 강의 할 거죠? 자, 이제 어저께 이제 90페이지 이제 오른쪽 이제 내분점 강의를 했었죠. 내분점 강의를 했었고, 이 내분점에서 우리 선생님이 이제 m 플러스 n 이제 mx2 플러스 nx1 그리고 이제 m 플러스 n my2 플러스 ny1이라, 죄송해요. ny1이라는 이제 공식을 설명드렸고, 왜 이 공식이 도출되는지 여러분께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m하고 n이 같을 때는 이제 중점 2분의 x1 더하기 x2, 2분의 y1 더하기 y2 중점이 된다는 것도 설명을 드렸었고, 그리고 당연히 내분점에서 n도 0보다 크고 n도 0보다 크다는 게 이제 전제 조건이라고도 이제 말씀드렸었고, 그리고 항상 이런 이제 x1 이런 표현은 이제 또는 y1 이런 표현은 또는 x1, y1 같이 된 표현은 항상 이제 시작점을 얘기하는 거다. 시작점. 그래서 선분 이제 AB라고 했으면 A가 x1 또는 x1, y1 이런 식의 좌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오늘 이제 외분점에 대해서 가르칠 건데, 이게 또 똑같습니다. 결국은 뭐냐면 이제 바깥에서 이제 두 개의 점이 있는데 이 두 개의 점을 이은 선분 AB를 A 선생님이 뭐 x1 이제 y1이라고 보고 A를 x2, y2라고 보면 선분 AB를 M 대 N으로 이렇게 바깥에서 나누는 점을 찾겠다 이겁니다. 당연히 우리가 이제 선분 AB를 외분한다고 했으면 A에서 시작해서 우리가 찾는 그 점까지를 M이라고 하고, 그리고 두 번째 점에서 찾아서 그 점까지의 거리를 이제 XY라고 이제 할 거죠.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내분점 할 때도 여기를 x1, 여기를 선생님이 x2라고 하면 선분 이제 A, B를 하면 여기가 x1, 여기가 x2, A가 x1, x2가 됐는데 이 x를 찾을 때 x1에서 우리가 찾는 점까지의 거리를 m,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비율을 n, 이런 식으로 했었죠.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 오늘 혀가 꼬이네요. 영상 보시는 분들 좀 죄송합니다. 혀가 <clears throat> 꼬이는데 특별하게 크게 문제가 없어서 그냥 계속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해요. 아니, 다시 찍고 싶기도 한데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선생님이 영상을 다 올릴 자신이 없어서 작은 실수가 있어도 그냥 계속 가요. 뭐 바로바로 그냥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끝이 나니까 크게 수학적으로 무슨 잘못이 있으면 다시 찍겠는데 제자님도 이해해 주실 거죠? 오늘 혀가 좀 꼬여가지고 물 한 잔만 마실게요. 외분점은 뭐냐면 밖에서 나누는 점인데, 제가 이제 뭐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선분 AB를 M 대 N으로 이제 외분한다. 그랬을 때 어떤 공식이 나오느냐? 일단 우리가 내분점에서 마찬가지로 일단 수직선에서 외분해 보겠다 이거예요. 수직선에서 외분해 보겠다 이거예요. 수직선에서. 그럼 수직선에서 내분했을 때 이 공식이 나왔죠. 수직선에서 내분했을 때 야의 두 개가 합쳐지면 이제 좌표 평면인 거고, 이렇게 합쳐지면 좌표 평면인 거고, 그러면 수직선에서 내분할 때 이 공식이 수직선에서 외분할 때 공식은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면 저 플러스의 형태가 마이너스로 되는 형태로 바뀌어버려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만약 이제 좌표 평면에서의 외분이라면, 좌표 평면에서의 이제 외분이라면 역시 여기는 그냥 n-n분의 mx2 플러스 마이너스 nx1인데 또 혀가 보이네. m-n분의 my2 마이너스 ny1인데 이렇게 이 플러스가 마이너스로 바뀌면 외분된다. 일단 그것만 암기하면 돼요. 그런데 왜 그런 식으로 되는지 살짝 느껴는 줘야겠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선분 AB를 이제 선생님이 M 대 N으로 외분하는 이 X를 찾는다고 해볼게요. 선분 AB라고 했으니까 A를 X1 시작점, A를 X2라고 했을 때 X1에서 시작하는 찾는 점 X까지 비율을 M, 그리고 B부터 찾는 점 X까지 비율을 N이라고 했을 때 이런 식을 만들 수 있죠. 어떤 식을 만들 수 있냐면 x-x1, x-x1 대 x 마이너스 x2 이렇게 만들 수 있죠. y는 m 대 n이라는 비례식을 만들 수 있죠. 그럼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은 거니까 mx 마이너스 m x2가 될 거고 nx 마이너스 n x1이 될 건데, 자, 얘를 일로 와버리면 mx 마이너스 nx는 mx2 마이너스 nx1 되겠죠. 자, 얘가 일로 와버렸어. 그래서 mx 마이너스 nx, 자, 얘가 일로 와버렸어. 그러면 이제 x를 묶으면 m-n x mx2 마이너스 n x1 될 텐데, 그럼 x는 m-n분의 mx2 마이너스 n x1 공식이 나와버린다 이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알아야 될 건 뭐냐? 공식을 암기하는 건 당연하지만 m하고 n은 같을 수 없다. 물론 분모에 0이 들어갈 수 없음을 통해 가지고 m하고 n이 같을 수 없음을 이해해도 되지만, 그것보다는 외분을 할 때 1대1로 외분하는 건 없다 이거죠. 아니, 예를 들어 선생님이 선분 A, B가 있는데 야이도 비율이 1이고 야이도 비율이 1이, 그러니까 A가 M 대 M으로 이렇게 이제 외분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M하고 N이 같을 수도 없다는 거는 이제 1대1로 외분할 수 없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될 겁니다. 그러면 이런 이제 내용들이 좌표 평면에서의 외분할 때는 어떻게 되느냐? 제가 이제 내분점에서도 좌표 평면에서의 외분을 이제 보여드렸었죠. 살짝만 다시 보여드리면 여기를 이제 x1, y1, a를 x2, y2라고 했을 때, y를 a, y를 b라고 했을 때 우리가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을 찾을 거라 이거예요. 그러면 y를 연장선을, 잠깐만, m 대 이런 식으로 이제 n으로 외분하는 점 y, x, y를 찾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점을 찾을 때 연장선을 그려놓고 일단 생각을 해보면 다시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강의하고 이제 똑같이 맞춰서 그런 식으로 선생님이 이제 x 이제 이렇게 y축에 평행한 직선, 그러니까 이제 직선의 방정식 하나 그려주고 상수함수 이렇게 그려주고 x축에 평행한 직선 이렇게 그려가지고 삼각형을 만들어주고 있죠. 그러면 y가 m 대 n이라는 생각을 했을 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뭐냐면 요 선생님이 색칠한 요 삼각형과 지금 빨간색으로 색칠한 y는 닮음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기가 M 대 N라는 생각을 하셨을 때 어떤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선생님 여기 좀 이렇게 좀 분석을 좀 해줄까요? 이렇게? 이거 안 그리는 게 더 편할 수도 있겠다. 이거 안 그리는 게. y가 이제 M 대 y가 N의 비율이 될 거라는 얘기예요. 검은색하고 이 빨간색이 이제 닮음이니까. 그랬을 때 y도 M 대 N이 될 거라는 얘기죠. M 대 N. 이런 얘기를 하면 벌써 애들이 조금 어려워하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거 이렇게 했을 때 y가 M 대 N, M 대 N, M 대 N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이 좌표를 구할 때 요 x, y라는 좌표의 이 x를 여기서 구하겠다는 얘기예요. X를 여기서 구하겠다. 이 x, y 좌표를 x를 y를 구하겠다 이거. 당연히 여기는 뭐 y 좌표는 y1일 거고 y는 여기서 구하겠다. 여기서 구하겠다. 여기서 수직선에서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요. X축에서. 그랬을 때 선생님이 이렇게 하면 y는 n이죠. N. N, N. 여기 좌표는 어떻게 돼요? 이제 x2, y1 되겠죠. 여기 x좌표만 보면 되잖아요. x1과 x2를 m 대 n으로 외부하는 점이죠. y1을 일단 잠깐 보지 않으셔도 돼요. 이렇게. 그랬을 때 y가 이제 x좌표가 아까 처음에 했던 수직선하고 똑같으니까 m-n분의 mx2-n x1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y 지금 이 y좌표, 이 y좌표는 뭐다? 이건 지금 이 y좌표는 우리 요 선을 보자. 요 선분, 요 선분을 보자 이거예요. 그럼 요 선분의 y좌표는 지금 어떻게 돼요? y2죠. y2 이렇게. X좌표는 똑같으니까 볼 필요 없고, 여기는 y좌표가 어떻게 돼요? y1이죠. 그럼 y를 이렇게 해버리면 여기가 지금 y1인 거고, 여기가 y2인 거고, 여기 y1인 거고, 여기가 y인 거잖아요. 그랬을 때 y가 뭐예요? M 대 n으로 외부라는 점이죠. n을 내려왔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이제 뭐 문자만 바뀌었지 공식은 똑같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이 있다 이거예요. 선생님이 이 정도만 설명해도 될 것 같아요. 요거 갖고 뭐 너무 길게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자주 보고 기존 책들을 활용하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건 뭐냐면, 내분점과 외분점에서 이 내분점 공식 x, 그리고 이 x 수직선에서 내분점 공식 m 플러스 n mx2 플러스 n x1이 우리가 좌표 평면에서의 내분점 외분점은 순서쌍이니까 이 x를 여기 있는 x를 구할 때는 m 플러스 n mx2 플러스 n x1이고 y를 구할 때 문자만 바뀌는 거라 이거예요. 문자만 바뀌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문자만 바뀌는 거다 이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외분점 했을 때 내분점이죠. 내분점, 내분점. 1대1 내분은 중점을 찾는 거라고 말씀드렸고, 외분점에서 x를 구할 때 우리가 m-n에 mx2-n x1인데 여기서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m과 n은 이제 같지 않다 이거죠. 1대1 내분이 외분이 될 수 없으니까 외분이. 그리고 y는 m-n분의 my2-ny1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y가 이제 이렇게 했을 땐 이제 수직선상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의 x좌표는 m-n, mx2-n, x1, m-n, my2-n, y1 이랬을 때는 좌표 평면에서의 외분점이라는 이거예요. 괜찮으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y만 외우면 끝났던 거예요. 수직선에서 이제 내분점 이제 공식만 외웠다면 문자가 바뀌어 버렸을 때 y 두 개 같이 적어주는 게 좌표 평면에서의 내분점 공식이고, 그 플러스가 마이너스로 바꿔버리면 외분점에서 좌표 평면에서의 외분점 공식으로 가버린다 이거예요. 또 수직선에서 외분점 공식이고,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뭐 내분점, 외분점 기본 개념 강의는 다 가르쳤고요. 나중에 조금 더 이제 문제를 풀 때 더 필요한 내용이 있으면 그때 가서 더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기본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요거를 몰라버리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무게중심에 대한 어떤 연구들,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지식들, 그런 것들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분점, 외분점 공식은 아주 완벽하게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웬만하면 기본적인 증명은 여러분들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강의 들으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